누구나 실패합니다. 누구나 넘어집니다. 하지만 넘어진 후에 어떻게 일어나느냐가 중요합니다. 지금 실패로 괴로워하십니까? 이 기도와 함께 다시 일어서 보세요. 하나님, 전 실패했습니다. 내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 넘어지고 말았습니다. 이 실패감, 이 자책감, 이 좌절이 얼마나 깊고 무거운지 주님께서 아실 겁니다. 한 번의 실패가 전부인 것 같고 내가 한심해 보이고 다시 일어날 수 없을 것만 같습니다. 밤새 실수를 반복해서 생각하고 내 능력을 의심했습니다. 앞으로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주님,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악인은 한 번의 재앙에 넘어진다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기 위한 과정입니다. 주님, 이 실패 속에서 배워야 할 것이 있겠지요. 내가 너무 자신감에 차 있었는지, 내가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는지, 내가 겸손함을 잃었는지를 다시 되돌아보게 해주세요. 이 넘어짐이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더 지혜롭게 만들며 더 강하게 만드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. 실패에서 배우고 그 경험이 내 자산이 되게 해주세요. 내 눈으로는 이 상황이 끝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눈으로는 이것이 새로운 시작이리라 믿습니다. 주는 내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셨으므로 내 발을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생명의 빛 가운데로 행하게 하신다. 넘어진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용기를 주시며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이 실패가 내 인생의 정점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해주세요. 주님, 지금 이 기도를 듣는 모든 사람들, 같은 좌절과 아픔 속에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알게 해주세요. 많은 사람들이 넘어졌지만 일어났고 주님께서 항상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. 지금 우리도 그 약속 안에 있습니다. 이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세요. 하나님 없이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. 이 실패는 끝이 아니라 더 큰 성공으로 가는 길임을 믿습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